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나와서 고침을 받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이 주님께로 나오지 않았다면 이 사람은 고침을 받지 못했을까? 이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나병을 고치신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모두 등장하는 내용이에요. 예수께서 다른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신 일이 있지만 단독으로 병자를 고친 사건으로 기록된 내용으로 본다면 가장 먼저 복음서에 나타난 사건이 바로 이 나병 환자를 고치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의미하는 바가 있죠. 당시 나병은 그저 질병으로 치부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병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징계를 받았다라는 죄와 관련돼 있는 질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 살았죠. 그런데 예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셨다라는 이 사건이 담고 있는 내용은 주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구원자, 메시아 되심에 대한 선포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나병 환자를 고치신 다음 그에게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명령을 하시죠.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는 것과 제사장에게 가서 입증하라. 예수님의 이 두 가지 명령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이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예수께서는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침묵 명령을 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이 마을 저 마을 많이 다니시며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시간을 조금도 허투루 사용하신 일이 없죠. 그 가운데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지나신 일이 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지나지 않는 우회도로를 사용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아주 부정한 사람으로 이방인들과 동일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굳이 예수께서는 사마리아의 수가라 하는 동네로 지나쳐 가셨어요. 그 마을을 통과해 가시면서 우물가에 잠시 머무셨습니다. 통념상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상종하지 않았고 이방인 여자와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대단히 부정한 일이었기 때문에 결코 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시작으로 사마리아 여자와 이런저런 말씀을 나누십니다. 아주 풍성한 폭넓은 대화를 나누시죠. 급기야 예수님 마지막 말씀에 당신의 정체까지 드러내 보이십니다. 당신께서 그리스도 메시아 되심을 내가 그니라 라고 선언해 버리십니다. 그러자 그 여자가 물동이를 내팽개치고 마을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불러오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성경에 기록되진 않았지만 그녀의 삶은 이제 완전히 바뀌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굳이 유대인들이 지나지 않는 그 사마리아, 그 수가성을 찾아가셔서 한낮 아무도 우물가에 물 기르러 나오지 않는 그 시각에 거기 계셨던 것. 이것은 분명 예수님의 특별한 의도가 담겨 있는 것이죠. 또 한 번은 예수께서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가신 일이 있습니다. 배를 타고 갔다는 것은 특별한 이유가 있겠죠. 거라사인의 땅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배에서 내리자마자 한 사람이 예수께 곧 달려나왔습니다. 그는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쇠고랑에까지 묶어놨는데 그것까지도 끊고 도망간 사람입니다. 도저히 통제가 안 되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께서 배에서 내리자마자 예수께로 달려왔어요. 그리고 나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하면서 멸하지 말 것을 요청합니다. 예수께서는 그 귀신을 쫓아내시죠. 그러자 돼지떼에게로 들어가요. 돼지가 비탈을 내달려서 몰사합니다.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마을에 가서 이야기하자 사람들이 몰려와서는 제발 떠나가시기를 요청하죠. 예수께서는 그 길로 바로 배를 타고 거라사인의 동네를 떠나가십니다. 예수께서 왜 가셨는가가 바로 명확하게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한 여자가 음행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자를 끌고 예수께로 옵니다. 그리고는 이 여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질문하죠. 현장에서 체포됐어요. 모든 사람들이 정죄합니다. 그리고 율법도 그것이 합당하다고 정의하고 있어요. 이제 이 여자는 꼼짝없이 돌에 맞아 죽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께서 단 한 말씀을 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들어서 쳐라. 돌을 들어서 쳐 죽이면 될 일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돌을 들었던 사람들이 슬그머니 꽁무니를 내뺍니다. 예수께서도 말씀하세요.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 다 어디 갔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거라. 그 현장에 예수께서 계셨고 사람들은 그 예수를 고발할 목적으로 여자를 끌고 왔다고요. 그 현장에 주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왜 그때 그 현장에 계셨을까요? 우리는 구원을 생각할 때 필연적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그에 합당한 우리의 응답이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이 있거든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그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다. 이 말씀에 익숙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떠올릴 때 그 부름에 합당한 우리의 응답이 있어야 구원받는다 라는 공식에 익숙합니다. 물론 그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만 성경에는 의외로 하나님의 일방적으로 찾아오심, 만나주심에 대한 기록이 훨씬 더 많이 등장하더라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명령하셨어요. 미디안 사람들에게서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꽁꽁 숨어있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죠. 이 너의 힘으로 구원하라. 수많은 인파에 가려 주님께 나갈 수 없었던 삭개오. 그런데 주님은 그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나무 아래로 지나가시면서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그는 이미 죽었습니다. 나흘이나 됐어요. 이미 몸에서 썩은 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그 나사로를 찾아오셔서 구원하셨어요.
가장 결정적인 것은 사도 바울이죠. 그는 아예 예수를 찾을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위해 여행을 가던 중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났어요. 주님이 그를 찾아오셨죠. 주님께로 나아갈 만한 환경과 여건이 조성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마음이 준비되어 있기도 하고 주변으로부터 강권하며 권면을 받기도 하고 그 신앙에 대해 다른 편견 없이 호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든 여건이 잘 갖추어진 환경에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님께로 나올 일말의 여지도 없는 사람들, 심각한 우울증에 빠져서 집안에만 틀어박혀서 외부에 아무런 접촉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질병이 너무 중해서 옴싹달싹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마음의 강팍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일말의 여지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은 그 어떤 사람도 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앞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었죠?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았더라면 고침을 받지 못했을까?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 그가 예수께 나아가지 않았더라도 주님은 그를 찾아가셨을 것이다. 그리고 그를 구원해 내셨을 거다. 하나님의 구원은 창세로부터 택정하신 자들에게 베푸시는 긍휼로부터 임하는 겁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그런 구원을 우리에게 베푸시려고 이 땅에 임하신 겁니다. 그래서 고침을 받은 나병 환자에게 그 말씀을 하셨어요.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 소문이 퍼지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올 것이고 예수님이 구원하러 가셔야 하는 많은 사람들의 제약이 될 것이기 때문이었죠. 이어 주님은 제사장에게 보이고 그들에게 입증하라 명령하셨어요. 물론 이것은 율법에 기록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만 굳이 언급하신 뜻은 무엇일까요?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간구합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 이게 무슨 뜻으로 들리시나요? 주님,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면, 그토록 원하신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뜻일까요? 원문의 뜻에 비추어 본다면 이런 겁니다. 조금이라도 고쳐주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저를 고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저 같은 사람이야 뭐 거들떠보지 않으셔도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만 저 같은 사람을 고치실 생각이 눈꽃만큼이라도 있으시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영문에는 willing이라는 의지를 나타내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주님의 의지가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주님의 반응이 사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주님은 아셨어요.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지, 간구했는지. 사람들은 모든 죄가 똑같지 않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겉으로 드러난 죄와 드러나지 않은 죄, 죽일 죄와 죽이지 않아도 되는 죄, 무거운 죄와 가벼운 죄. 분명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가벼운 죄와 무거운 죄는 구분됨이 없습니다만 우리의 인식 속에는 죄에 대한 구분이 있어요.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죄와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이것만큼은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우리 인식 속에는 각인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죄에 대한 생각뿐만 아니라 병에 관해서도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긍휼함을 받는 병이 있어요. 오늘 본문 다음에 등장하는 중풍병자가 바로 그런 경우죠. 이 중풍병자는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침상째로 들고 와서 지붕을 뜯고 예수께로 달아내리잖아요. 중풍병자는 사람들에게 긍휼을 입는 병이었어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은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시니 사람들이 베드로 장모의 병에 대해서 주님께 말씀을 드리죠. 열병은 사람들의 긍휼을 입는 돌봄을 받을 수 있는 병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병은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는 병이었어요. 경멸을 받는 병이었습니다. 사람들과 철저하게 격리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죠. 병으로 고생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까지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저를 고쳐주실 의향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구했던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그 간구가 어떤 바람인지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에게 손을 내밀어 대시면서 고치셨어요.
구약의 율법이 어떻습니까? 정한 사람이 부정한 것을 만지면 부정해집니다. 부정한 것이 정한 것에 닿으면 정한 것이 오히려 부정해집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부정한 자에게 손을 내밀어 대시며 부정한 것이 정하신 주님에 닿아 깨끗함을 받았다고요. 이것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이 어떠한가를 보여주시는 단면이죠. 하나님의 구원은 내 몸 사려가며 구원하시는 철저하게 구분되고 격리되는 구원이 아니라 한없이 자비로우신 구원, 긍휼이 많으신 구원, 찾아오시는 구원, 반겨 맞으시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 얼마나 배타적으로 오해하며 살아갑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한없이 뜨겁고 따뜻한 구원입니다. 나아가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제사장들에게 가서 내 몸을 보여라, 깨끗하게 된 것을 보여라, 그리고 모세에 정한 것을 드려서 입증하라. 그런데 누구에게 입증하라 말씀하세요? 그들에게, 제사장입니다. 제사장들에게 입증하라 말씀하시죠. 율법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그가 나병과 같은 질병에 걸린 것이다 정죄합니다. 이것은 율법의 기능이에요. 그런데 그 율법을 다루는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깨끗해진 몸을 보여 입증하라. 똑같은 원리죠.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고 정죄함을 받아서 질병에 걸렸다면 고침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었다는 것, 은혜를 입었다는 것, 사유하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것을 입증하라는 겁니다. 그것을 율법에게 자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어떠한가를 그 율법에게 자랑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구원을 차가운 것, 배타적인 것, 그런 식으로 인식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런 오해를 바로잡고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도리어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에요. 정죄가 아니라고요. 그를 찾아내어 찾아가 끄집어내어 구원하시는 것이 목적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기독교 정신이에요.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생명이라고요. 하나님의 구원은 긍휼로부터 비롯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결과적으로 주님의 명령은 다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마을로 들어가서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어요. 복음을 전하고 다녔다고요. 그래서 결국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왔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주님의 구원이 제약을 받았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다 이루었다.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를 다 이루었다 선언하셨어요. 숨겨진, 감추어진, 찾아가 데려 나와서 구원해야만 하는 그 모든 사람들까지 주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복음은 그 모든 자들에게 드러났습니다. 이 얼마나 친절하신 구원입니까? 나오는 자를 마다치 않으시고 감추어진 자에게는 찾아가셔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 부정한 그들에게 손 내밀어 따뜻한 온기를 전하심으로 완성하신, 성취하신, 불쌍히 여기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신 그 주님의 구원. 냉혹한 세상에서 이 친절한 하나님의 구원이 오늘 우리 곁에 살아가는 실망하고 낙심한 이웃들에게 따뜻하게 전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친절하신 구원이 여러분을 통해 전파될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예배드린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